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국대 향가마녀집 연구실장 김용회입니다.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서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일본 서기에 실려있는 우리말 사투리 향가 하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 사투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세차게 흐르는 물에서도 나 혼자 그물질 하였단께. 다시 들어보시죠. 세차게 흐르는 물에서도 나 혼자 그물질 하였단께. 어떻습니까? 우리말이죠? 일본 서기에 있는 효덕천황 고립가라는 향가의 구절입니다. 효덕천황이 백제의 사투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 분명하였습니다. 우리말로 된 사투리 노래가 일본의 역사책이던 일본 서기에 들어있습니다. 저는 한국과 일본의 문학과 역사에 있어서 이것은 보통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역사를 기록해 놓고 있는 일본서기라는 책은 일본에서도 가장 오래된 역사책 중 하나입니다. 아주 오래된 태초에서부터 서기 697년까지 있었던 일본의 역사를 기록해 놓고 있는 책입니다. 일본 서기는 서기 720년에 완성되었습니다. 이 책에 진한 백제 사투리로 기록된 향가들이 100개도 훨씬 넘게 실려 있었던 것입니다. 진짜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일본 서기는 한국과 일본 역사 갈등의 한 복판에 놓여 있는 책입니다. 일본인들은 일본 서기를 나라책, 국서라고 부르면서 끔찍하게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이 책을 역사를 이루 말할 수 없이 과장, 왜곡, 날조하였다 이렇게 말하면서 일부 사람들이 흉악한 책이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저는 향가 연구가입니다. 수십 년째 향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일본 서기에 실린 노래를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매우 중요한 사실들을 알게 됩니다. 몇 개만 들어보겠습니다. 일본 서기 속에 123곡이나 되는 우리말로 된, 아까 금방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 식으로 된 향가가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일본인들은 언어 장벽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구조적 이유 때문에 이 향가들을 풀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일본인들은 향가를 풀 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일본 서기 속에 향가가 들어있기 때문에 일본 서기를 깔끔하게 풀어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본인들은 일본 서기를 풀어놓았습니다. 풀 수가 없는데 풀어놓았습니다. 어거지 풀이, 그런데 그들의 풀어놓은 것을 보니까 어거지로 풀어놓은 것들이었습니다. 모두 크게 잘못 풀어놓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일본 서기는 우리 민족만이 풀 수가 있었다는 사실이 나타납니다. 왜냐? 일본 서기 속에 있는 향가가 바로 우리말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한자를 이용해서 우리말을 표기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영어 알파벳을 이용해서 우리말을 표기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는 영어 알파벳이나 한글이 없었고 한자밖에 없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그 한자를 이용해서 우리말 노래를 만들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일본인들이 자기 나라 역사책을 풀 수가 없고 결국은 우리 민족만이 우리 민족만이 풀어낼 수 있구나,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 사실은 저에게 실로 거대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회TV는 향가로서 우리 민족의 고대사의 진실을 추적해 나가고자 하는 TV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이소영 선생님 감사합니다. 황인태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최정성님께도 감사 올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회원 여러분들께도 감사 올립니다. 구독자 1만을 달성하게 되면은 민족의 노래 향가가 더욱 힘을 갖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7,000명의 구독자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매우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본 서기 속에 들어있는 향가를 굳이 일본의 화가에 한번 비유해 보겠습니다. 향가는 화가의 앙금에 해당되는 부분이었고 일본 서기 속에 이로쿵 저로쿵 써놓은 부분은 바로 화가의 껍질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앙금이 없는 화가를 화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앙금을 우리가 말하는 맛있는 것이 아니고 이상 야릇한 걸로 넣어놓으면 그것을 화가라고 하겠습니까? 앙금이 없는 화가를 먹고 나서 나 화가 먹었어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향가를 풀어내지 못한 일본 서기는 앙금 없는 향가와 앙금 없는 화가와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향가는 우리말로 되어 있는 노래입니다. 그리고 우리말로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말을 한자를 이용해서 표기해 놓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인들은 향가를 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 언어 장벽 때문입니다. 특수한 교육을 받지 않는 일본인들이 우리말을 풀 수가 있겠습니까? 일본인들은 언어 장벽이라는 구조적인 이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향가를 풀 수가 없습니다. 풀려면은 그 전에 몇 가지의 기본적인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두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한국어에 대한 특수 교육을 받아야 할 것이고, 또 한 가지는 향가가 만들어진 방법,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가, 향가 제작법을 사전에 배워야만이 그것도 향가를 풀 수가 있습니다. 풀어놔도 결국은 우리에게, 우리 한민족에게 감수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본인들은 구조적인 이유 때문에 일본 서기를, 향가가 들어있는 일본 서기를 절대로 풀어낼 수가 없다고 하는 까닭입니다. 제가 우리 민족 잘났다, 그래 한민족 최고야, 이렇게 국뽕을 차오르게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 현실을 현실 그대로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아주십시오. 우리 향가의 벗 찬스림님께서 보내주신 댓글입니다. 이 댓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찬스림님께서 가입해 계시던 우리 학계의 오픈 채팅방에다가 제가 얼마 전에 강의했던 임신서기석과 관련된 저의 이론을 소개하였다고 하십니다. 그랬다가 메시지 삭제당하고 강퇴까지 당했다고 합니다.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제가 한번 댓글을 빨간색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소위 주류 사학계의 오픈 채팅방에 가입되어 있어서 선생님의 해석이 한편 논리적이다. 선생님께서 후에 논문을 쓰면은 역사학자나 국문학자들이 비평이 필요하다. 이렇게 글을 남기니 바로 메시지 삭제하고 퇴장시켜버리네요. 참 어이가 없어서 이런 댓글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새로 제기되는 이론에 가장 유연하고 마음을 열어야 할 분야가 바로 학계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의견의 문을 닫아버리는 우리나라 일부 편협된 학계 인사들의 현상에 대해서 사실 저는 깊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마음을 열어야 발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찬스님께 저 때문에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올려주신 좋으신 댓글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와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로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효덕천황 고립가라는 일본 서기 속의 향가를 풀어보면서 일본인들이 얼마나 일본 서기를 잘못 풀어놓고 있는지 한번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일본 서기가 지금 완전히 잘못 풀려 있다. 그것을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완전히 잘못 풀려진 일본 서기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한일 간의 문제가 야기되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것을 찾아내고자 지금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일본 서기 속에 들어있는 우리의 향가를 지금 제가 하나하나 증거로서 여러분들께 제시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일어난 암살 사건 하나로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번에 말씀드릴 암살 사건은 신라와 당나라가 연합해서 백제를 공격했지 않겠습니까? 그 15년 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서기 645년, 그 백제가 망했던 게 660년이니까 딱 15년 전입니다. 이 사건은 매우 충격적인 암살 사건이었습니다. 그때는 황극천황이라는 여자 천황 때입니다. 황극천황은요, 두 번을 즉위합니다. 이때 이 당시가 황극천황이었고, 그 다음에 자기 남동생이 천황이 되고, 그 다음에는 또 제명천황이라는 이름을 갖습니다. 여러분 제명천황 귀에 있지요? 바로 백제의 구원군을 파병하라 이렇게 최종 결정하였던 천황이 제명천황입니다. 그러니까 황극천황과 제명천황 같은 인물입니다. 이게 이름이 두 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황극천황의 아들이었던 중대용 황자가 당대 권력 실세를 목을 베 암살해버립니다. 이 사진이 그때 목이 베어 죽은 권력 실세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어느 일본의 신사에 있습니다. 암살된 권력 실세는 소화임록이라는 신하였습니다. 암살의 원인은 소화임록의 권력농단 때문이었습니다. 소화임록이라는 사람은 소화씨라는 일본 내 시족 집단의 우두머리였습니다. 그는 황실을 손아귀에 쥐고 국정을 자기 마음대로 흔들었습니다. 심지어 황위 계승 문제까지 끼어들었습니다. 지 맘대로 후임 천황을 내세울 정도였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건 완전한 권력농단이겠죠.
황극천황의 아들 중대형 황자가 크게 분노합니다. 그는 중신겸족이라는 무사와 함께 암살을 모의합니다. 중대형 황자는 자신을 따르는 무리들을 이끌고 가서 어머니 황극천황의 면전에서 소아 임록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이 그림을 보아주시오. 그날의 암살 장면을 후대에 그린 것입니다. 일본에서 꽤 유명한 그림입니다. 에도시대 그림이라고 합니다. 빨간 원들이 여러 개 되어 있죠. 하나 보십시오. 가운데에서 그 작은 원, 점선으로 된 원을 보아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소아 임록의 목입니다. 소아 임록의 목이 잘려서 멀리 날아가고 있습니다. 칼을 들고 목을 베는 오른쪽의 사람이 바로 중대형 황자입니다. 그리고 맨 왼쪽에 빨간 원을 보아주십시오. 거기를 보면은 여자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중대형 황자의 어머니 황극천황입니다. 여자 천황입니다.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눈앞에서 일어난 암살 사건에 아주 크게 놀라가지고 급히 피신하고 있습니다. 여자의 몸이었습니다. 얼마나 질겁을 하였겠습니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일본 최고의 권력 실세가 목이 달아났습니다. 그리고 천황이 피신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중대형 황자와 그의 측근 중신 겸족이 피 묻은 칼을 들고서 서 있었습니다. 중대형 황태자는 칼로 일어선 권력자였습니다. 역사가 바뀌게 됩니다. 이 사진은 이때 목이 잘려 죽은 소아 임록의 머리 무덤입니다. 일본 아스카에 지금까지도 남아있습니다. 얼마나 충격적이길래 지금까지 남아있겠습니까? 영원히 지지 않을 것 같이 하늘 한가운데서 빛나고 있던 권력이 하루아침에 안개처럼 사라지고 새로운 권력이 피비린내와 함께 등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 서기 속에 우리말로 된 향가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일본 서기 속에 들어있던 바로 그 향가를 집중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과 일본사에 깊이 영향을 끼치고 있는 향가일 것입니다. 향가입니다. 놀라운 사실이 공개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